뉴비분들, 아티팩트만 제대로 착용하면 스테이지 쭉쭉 밀고 나갈 수 있어요. 그랑사가. 이번 영상에서 우리 그랑사가 뉴비분들에게 알려드릴 내용은 스테이지를 밀기 위해서는 어떤 아티팩트를 착용하는 것이 좋은가 라는 가장 기본적인 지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스테이지를 뚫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탱킹도 받쳐줘야 되겠지만 무조건 공격력입니다. 딜찍누 알죠? 딜로 찍어 눌러야 돼요. 아무리 단단하다고 해도 스테이지마다 제한 시간이 있고 요즘 에스에스알 방어구도 완전 퍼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버티는 수준은 됩니다. 문제는 시간 안에 보스를 잡아내느냐인데 시간이 부족해서 보스를 처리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한 상태에서 아티팩트 강화 여부랑은 상관없이 공격력과 관련된 아티팩트만 잘 착용해도 보스 클리어는 가능하게 됩니다. 쉽죠? 그럼 어떤 아티팩트들이 스테이지 뚫기에 유용한지 한번 살펴보자고요. 일 순위 공격력. 우선 기본 공격력이 받쳐주어야 스킬 데미지나 상성 데미지, 마법이나 물리 데미지까지 함께 오른다고 보면 돼요. 그랑사가의 데미지 산정 방식이 공격력 곱하기 물리 데미지 또는 마법 데미지 더하기 속성 데미지 더하기 상성 데미지 곱하기 크리티컬 데미지의 합산으로 나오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공격력이 받쳐주지 않으면 딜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공격력을 올려주는 에스에스알 아티팩트의 하늘의 수호자, 에스알 아티팩트의 신부의 눈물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면 됩니다. 하늘의 수호자는 얻기도 힘들고 강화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무서과금 뉴비들은 에스알 아티팩트의 신부의 눈물을 세 개 정도는 풀초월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스테이지 밀 때 모든 캐릭터들의 공격력을 올려줄 수가 있어요. 뭔 말인지 알죠? 이 순위 속성 데미지. 캐릭터별로 물, 불, 빛, 어둠 등 속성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캐릭터에 맞는 속성 데미지를 올려주는 아티팩트들이 이 순위가 되겠습니다. 불속성을 가진 큐이나 라스를 예로 들면 불속성 데미지를 올려주는 에스에스알 아티팩트, 용이 된 영웅이나 에스알 아티팩트, 쏟아지는 불꽃이 되겠죠. 속성 데미지는 데미지 증가의 폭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또한 필수적으로 가져야 되는 아티팩트입니다. 현재 빛과 땅 속성을 제외한 모든 속성에서 두 명의 영웅이 있기 때문에 뉴비들은 속성 데미지를 올려주는 에스알 아티팩트를 최소 두 개씩은 강화하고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최근에 나온 아티팩트 중에 나그네 무사, 비탄의 성기사, 다시 없을 결투의 경우는 크리티컬과 속성 데미지를 함께 올려주기 때문에 빛, 어둠, 물 속성 캐릭터의 경우 속성 데미지만 올려주는 아티팩트 대신에 이 녀석들을 착용해주어도 좋습니다. 삼 순위 물리, 마법 데미지. 캐릭터의 능력치 상세 정보를 클릭해보면 물리 데미지인지 마법 데미지인지 나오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물리 또는 마법 데미지 아티팩트를 장착시켜주면 됩니다. 물리 데미지 증가 에스에스알 아티팩트로는 승리의 기사가 있고 에스알 아티팩트에는 압도적 존재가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뉴비분들이 잘 모를 수 있으니까 물리 데미지를 착용하는 캐릭터에는 카이토, 라스, 윈, 카르트, 나마리에가 있습니다. 이중 윈은 굳이 데미지를 증가시킬 필요가 없으니까 카이토, 라스, 카르트, 나마리에 네 개를 가지고 있으면 편안합니다. 마법 데미지 증가 에스에스알 아티팩트는 신성 마법사의 잔, 에스알 아티팩트는 흑마녀의 모자가 있습니다. 마법 데미지 캐릭터로는 세리아드, 큐이, 오르타, 준이 되겠습니다. 마법 데미지 증가 아티팩트도 네 개 있으면 왔다갔다 깨줄 필요 없이 편안하겠죠. 사 순위 보스 데미지, 상성 데미지. 사실 앞에 나열한 일, 이, 삼 순위 같은 경우는 거의 고정적으로 놓는다고 보면 되고, 나머지 네 번째 아티팩트는 상황에 따라 바꿔 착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육 챕터의 어둠 속성 몬스터를 상대하는 중에 빛 속성의 오르타를 사용해주고 있다면 마지막 네 번째 아티팩트의 상성 데미지를 더해주는 눈의 아이나 여덟 개의 송곳니를 착용해주면 상성 데미지를 늘려주니 효율이 더 좋아지겠죠. 오 챕터의 불속성 몬스터를 상대할 때는 물속성의 세리아드나 카이토의 눈의 아이나 여덟 개의 송곳니를 착용해주면 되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보스전에서는 당연히 보스 데미지를 많이 증가시켜주는 공주의 골리나 광기의 마안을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쉽죠? 육 챕터까지는 이렇게 데미지 상승에 관한 아티팩트만 착용해줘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칠 챕터를 넘어오면 크리티컬과 크리티컬 데미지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크리티컬 확률을 올려주는 꽃의 연회나 참전의 노래, 크리티컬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타하마의 낙인, 투기의 일격도 미리 강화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칠 챕터 이후에는 아이템, 액세서리를 통해 크리티컬 확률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맞춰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게 안된다면 크리티컬 확률을 높여주는 아티팩트를 착용시켜주고 아이템으로 크리티컬 확률이 칠십 퍼센트를 넘어간다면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아티팩트를 착용해주면 좋겠습니다. 사실상 회피, 적중 같은 아티팩트는 후반부에도 잘 쓰이지도 않고 저항 아티팩트나 방어력, 생명력, 민첩 같은 경우는 결투장에서 중요하게 쓰이니까 미리 가지고 있으면 좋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끝.